오케이, 갈게요.
소리만 돼요, 형.
아련하게, 아련하게, 아련하게. 우영아, 아련, 아련하게.
아, 진짜.
그치? 어, 그치, 그치.
어?
그치.
어, 뭐, 뭐 보는 거야? 알았어.
그치? 그래!
아련한 노주현이 아니고 아련한 돼지.
어! 오케이!
정답.
와!
아련한 돼지.
근데 감독님.
근데 이거 못 맞춰.
뭐라고?
아련 아련한 돼지 알려주셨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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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알아서 하라고.
뭐라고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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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잘 안 들 뭐라고요?
아련한 돼지 중간에 말로 알려주셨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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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가 왜 그러는데? 내가 또라이도 아니고. 아련하게 아련하게. 내가 왜 그런 걸 하겠어요?
아니 아니 아니.
전과가 너무 많아가지고.
아 누가 봤냐?
아니 아니 아니.
아 봤어? 아 봤구나. 제가
아니라고 하고 있는데 그걸.